재외동포재단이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제십칠 회 제주포럼에서 평화와 공존을 위한 글로벌 한인 공공외교를 주제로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과 래리 호건 미국 메릴랜드 주지사 등이 참석한 이번 세미나에는 김성곤 재외동포재단 이사장과 래리 호건 주지사의 부인인 유미 호건 여사, 드라마 파친코에 출연한 재일동포 삼 세 배우 박소희 씨가 발표자로 나섰습니다.
I, I think we have to speak up finally.
이제 저도 이제 벌써 저 손녀딸이 네 명이요, 손자 하나 뒀잖아요. 제가 사십삼 년 어, 사는 동안에. 그래서 정말 그 얘기를 음, 나누고 싶었어요. 저희는 눈짐작으로 배웠어요. 어렸을 때. 어머니 옛날에 부모님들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재워주지 않잖아요. 우리 딸들한테 가르치는데 제가 쿠킹 부엌에서 이렇게 클래스를 하는데 엄마 그거 이렇게 하니까 엄마 그거 재달라는 거야. 그러니까 제대로 재면 맛이 없죠. 저희는 제가 안 재고 해야 맛있는데 하는 거예요. 그 미국 사람들도. 그래서 그렇게 알리고 또, 어, 그 문화를 우리 것뿐 아니고 그분들의 문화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僕の夢があったんですよ。あの俳優として仕事であの母国である韓国に戻ってくること。それはにせんにじゅうねんのパチンコの撮影の時に実現してすごく嬉しかったんですけど、今回もあのスピーカーとしてあの登壇者として呼んでいただいて、これも本当にあの自分の中ではすごくあの誇りに感じています。